안녕하세요. 가발백화점 하이넷입니다. 5일 동안 리모델링 공사를 했어요. 가발집이라고 해서 너무 이렇게 꽉 막혀 있으면 조금 답답하기도 해서요. 그리고 손님들을 너무 가둬놓고 이렇게 뭐 너무 조심스럽게 위축시킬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저희 손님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 뭐 엄청 뭐 탈모라고 해서 예민하시거나 그런 게 아니라 저하고 되게 편하게 뭐 대화하고 소통하시고 다들 그러시거든요. 그래서 또 천장 에어컨을 쓸 수 없게 그전에는 천장이 막혀 있었는데 인테리어를 잘못해갖고 여기를 이렇게 훤하게 이렇게 오픈했어요. 근데 그래도 지금 정리가 잘 안 돼가지고, 근데 이쪽은 그냥 증모실이에요. 가발을 정말 쓰기 싫으신 분들, 이제 약간 숱이 부족하신 분들이 증모를 하시는 거고, 이제 이쪽은 이제 남성 룸이에요. 이제 항암 손님이나 이제 남성 탈모 손님은 오픈된 데서 이제 시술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의자도 굉장히 편하고 고급스러운 걸 또 하나 구매했는데 아직 거울이 안 왔어요. 이쪽에 이제 오늘 8시부터 지금 8시가 넘었어요, 저녁. 근데 먼지를 닦으면서 혼자 디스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조금 부족해요, 정리가. 요 정도면 남자 스타일은 될 거고요. 그리고 좀 더 예쁘게 이제 더 차차 다듬을 거예요. 근데 5일 동안 공사를 했더니 내일은 예약이 풀로 차서 힘들고, 이쪽은 아마도 남성, 여성 항암 가발 자리를 만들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저희 가게가 되게 넓은데 이쪽에 카운터를 너무 많이 차지하고 혼자 수선하느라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혼자 다 썼었어요. 여기까지. 그랬는데 지금 손님들을 위한 휴게실, 차도 마시고 할 수 있는 대기실을 넓게 만들었어요. 굉장히 넓게. 그리고 이쪽은 원래 이게 거울이 두 개 있었는데 남성 가발 맞춤 전문점을 하다 보니까 여성 머리를 많이 할 일이 없어가지고 하나 가지고 썼었는데, 지금 보시면 이쪽은 그냥 부분 탈모나 여성분들 통가발 패션 쪽으로 이렇게 편하게 상담할 수 있는 여성들의 공간이에요. 이렇게 카운터는 조금 해도 되니까 여기는 여성들의 공간이에요. 탈모 해결을 해줄 수 있는 전문 미용실이죠. 탈모 전문 미용실. 남성용, 여성용 보시면은 이렇게 조그만 부분 가발부터 이게 좀 크고 이렇게 긴 모발까지 다 있어요. 조그만 애부터. 그러니까 저희 시스템은 기성 가발 이렇게 많은데 이 사이즈에서 안 맞거나 이제 모량을 극히 많이 작게 아니면은 표준 이상으로 많이 원하시는 분들, 이게 두상이 조금 이제 특이하신 분들, 표준 두상은 거의 이렇게 기성이 사이즈별로 저희는 다양하게 있어요. 거의 가로 세로 1cm, 2cm 간격으로 다양하게 있어요. 남자, 기성, 여성, 항아, 긴 머리까지 있지만 이제 여기에서 사이즈가 안 맞으면 맞춤을 하는 시스템이에요. 굳이 기성 사이즈가 맞는데 저희 요즘에 비싸게 맞춤 옷 안 하시죠? 그리고 즉시 착용이 가능하신 시스템이고, 그리고 필요하다면 이제 가발하고 자연스럽게 맞춰야 되니까 예약제로 해서 이제는 미용도 가능하세요. 예, 저희는 그래서 가발백화점 하이넷입니다. 여성들이 편하게 갈 수 있는 곳이 없죠. 그 여성 가발 전문점, 백화점 같은 데 가면 너무 기성보다 한 3배에서 5배 너무 고가로 사서 오시는 것 같아요, 손님들. 그래서 스타일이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많이 부족해요. 이제 봄이고 하니까 기분 전환을 하시려면 이렇게 스타일을 예쁘게 잘 할 수 있는 전문 미용사가 경력자가 함께 가발 스타일을 해드리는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은 가발백화점 하이넷입니다. 리모델링을 한 후로 새로운 탈모 전문 미용실로 다시 시작합니다.